네, 마틴쌤과 함께하는 모의고사 해설 강의 고일 이천십사 년 구월 삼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심경 문제고요. 여기에는 뭐 주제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해석과 문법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ecause라는 연결어구로 시작하고 있겠, 있, 있고요. 자, no 플러스 명사를 사용함으로써 부정문을 만들어줬습니다. 보통 부정문은 동사에다가 이제 not이나 이렇게 붙여가지고 부정문을 만드는 형태가 있고 명사에다 no를 붙여서 뭐뭐 하는 것은 없다 이렇게 해석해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no plane, train or car, 어떤 비행기도 그 다음에 기차도 자동차도 could accommodate uh, Shireen's delicate health needs. 셰린의 그 주, 어, 주의를 요하는 건강적인 문제, 건강적인 그런 요구 사항들을 잘 수용해주는 그런 비행기나 기차나 자동차가 없었기 때문에 she had no other choice. 자, no other choice but이네요. 어, 이것도 부정문이죠. 다른 선택사항이 없었어요. 이 but은 except입니다. 뭐뭐를 제외하고죠. To stay home. 집에 머무르는 것을 제외하고 명사적 용법이 되겠네요. 그죠? 집에 머무르는 것을 제외하고는 다른 선택할 게 없었어요. 근데 언제 머무르냐? 접속사 while 썼습니다. While the rest of the family, 얘네가 나머지 가족들이 attended, 참가하는 동안이에요. Her son's wedding without her. 그녀를 빼고 그녀의 아들의 어, 결혼식에 참가할 동안. 자, 벌써부터 이제 막 외로움이 팍팍 밀려오죠. They left her. They는 뭐 가족들이겠고요. 가족들이 어, 그녀, 즉 셰린을 남겨놨습니다. With tender promises. <clears throat> 아주 부드러운 약속을 했는데 어떤 약속이냐? To remember all the details. 모든 세부 사항을 기억하겠노라 하는 약속. 형용사적 용법이죠. 일 번입니다. To take lots and lots of pictures. 많고 많은, 엄청나게 많은 사진들을 찍어 올게요 라는 약속들. And to save her some wedding cake. 약간의 어, 결혼식 케이크를 좀 아껴 아, 남겨서 오겠다, 가져오겠다라는 예, 약속입니다. 그래서 to부정사로 지금 어, 병렬을 이루고 있는데요. 보통 to부정사 병렬 같은 경우는 to를 한 번만 써줘도 되는데 여기선 다 써줬다라는 거, 이걸 좀 강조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 during이네요. 여기 두 번째 줄에 while이 나왔기 때문에 while 주어 동사, 그 다음에 during, 그 다음 명사구, 이벤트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during은 전치사고 while은 접속사라는 거. 근데 요새 while ing 이렇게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뭐 뒤에 나온 걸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during her family's absence, 가족들의 부재 중에 라는 뜻이니까 가족들이 없을 때 caregivers가 took care of her, uh, her meals and personal needs네요. 그녀의 뭐 식사라던가 그리고 뭐 개인적인 그런 요구들, 막 도우미들 있잖아요. 가사 도우미들 돌봐줬다는 얘기입니다. But 근데 Sharon couldn't shake off her blues. Shake off, 떨쳐버리는 거야. And 자, her blues라는 건 이게 우울함이죠. And feelings of isolation, 그리고 고립됐다라는 느낌. 일 번 and 이 번.
이걸 떨칠 수가 없었어요. 반전이 없어요. 앞에서 뭐 이렇게 좀 우울했는데 뭐 가족들이 다시 돌아와가지고 다시 기뻐졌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왜냐면 마지막 부분에 드러난 거잖아요. 그죠? 그때 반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역접 접속사를 사용해서. 근데 그런 게 전혀 안 보입니다. 얼마 안 남았거든요, 내용이. It wasn't easy finding. 자, 가주어 진주어고요. 찾는 것이 쉽지 않았대요. 뭐를? Finding him, uh, finding herself apart from her family at Christmas. 자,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에서, 크리스마스 때 그녀의 가족으로부터 누가? 그녀 자신이 떨어져 있다라는 거, 그것을 발견하는 것은 wasn't easy. 쉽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뭐야? 정신 차려보니까 아, 크리스마스인데 가족들이랑 떨어져서 나 혼자 있네 라고 알게 되는 것이죠. 발견한다기보다는. 그죠? 쉽지 않은 일이었다. 그 다음에 and missing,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진주어 이입니다. The fest, uh, festivities of her son's wedding. Festivities. 결국 뭐예요? 자신의 아들의 결혼식 행사입니다. 거기에서 또 떨어져 있는 거죠. Apart from이에요. 그래서 from 다음에 어, 그녀의 가족들하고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 웨딩, 결혼식 행사하고도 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The hurt followed her. 상처가 그녀를 따라왔어요. As surely as the oxygen tube uh, trailing her wheelchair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휠체어에 끌려오는, 현재 분사죠. 끌려오는 산소 튜브처럼 as as니까 확실히 그녀를 따라왔다. 상처가 따라다녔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as as x 쳐놓은 건 뭐냐면요. 이 as as 사이에가 뭐 그 형용사도 나올 수 있고 부사도 나올 수 있잖아요. 원급으로. 그랬을 때 찾아내는 방법을 얘기를 한 거예요. as 없애고 as 없애고 다 없애세요, 뒤에를. 그런 다음에 여기에 얘가 뭐 보어로 쓰인다든지 명사를 꾸며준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동사를 꾸며준다든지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형용사냐 부사냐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확실하게 그녀를 따라다녔다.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 자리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oxygen tube가 그녀의 휠체어를 따라다니는 거죠. 능동적으로. 그래서 현재 분사 trailing을 쓴 겁니다. 됐죠? 삼십사 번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네, 질문 있으신 부분은 질문 있거나 혹은 좀 이상하다 하시는 부분, 저도 인간이니까 틀릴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네이버 블로그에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한 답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다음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마틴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